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내가 가고, 여기는 얘가 하는 게, 얘가 하는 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알케미. 알케미는 내가 해야된가 아, 이거를 내가 할 수밖에 없네. 나밖에 할 사람이 없어요. 여기를 소시 엘이랑이렇게 아, 둘이 편을 먹어야 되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음, 근데 솔직히 뭐 이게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Your people have s u f f 해야 돼. 티랑 저이 정도면 뭐.. 약간 그러니까 최대한 끌고 이게 이게 지금 뭔지 모르는데 블러드스톰입니다. 블러드스톰 디스, 디스토션 프롬도스톰 그랜드서 업젝트 20% 미스 챈스가 있어요. 야 이거 그지 같은데 이거 일단 저장해놓고 들어가 봅시다. 일단 아이템을 먼저 먹을게요. 뭐온 김에 먹어야지. 좋은거 좋은거 줄지 않을지 줄지 모르겠지만 어, 나무가 움직여 아이 블러드스톰이 계속 나오네 이거 변신할 것 같은데 이아아 하면서 또 변신한다 이제 이거 봐내 일을 떠났어 윌세이브 어이고 야, 어이고 to to 역시 <laughs> 아이고 이거, 이걸 쓰면 안 되는 건데, 이거. 역시 <laughs> 아 그래도 좀부대꼈어 와, 근데 뭐 이렇게 잔뜩 가지고 있어. 어, 레시, 레시피다, 레시피. 레시피 얻었죠? n 이 w new, date from t 어, 어, 레시피가 얻었는데? 레시피 어디갔어? 여깄다, 그죠? b l a z 아믈렛와3짜리에3짜리 오. 뭔가 어마어마한 of life beam. Plus 3 체인셔츠 오브 라이프 빔. 브로스3 체인셔츠. 브로스4 프로펜. 보너스 AC. 와 이거 올라갔다. 아이 좋았어. 좋았어. 아, 일단 위자드 스펠 마스터로 갑니다. 저는 무조건 이거 스펠 마스터로 가요. 이거 이제 더 이상 이제 더 이상 저거는 환상 쪽이에요. 스펠 포커스인데 어, 뭐컨저레이션뭐 이런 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엘비스 위즈 트레이트 게임투 레이셜 보너스 지금 봤을 때 없으면은 스커링 아이 레이셜 보너스 요즘에 엘레멘탈 포커스 인듀어런스 엑소치 웨펌 프로 이거는 별로예요 그레이트 포티튜드 2 보너스 포티튜드 세이빙 임프로브 앨븐 이민 세이빙 스루 스펠 인챈트먼트 스펠 게이너 모 레지스턴스 인챈트먼트 스펠 게이너 에디셔널 2 플러스 2 보너스가 있어요 에디셔널 디시 인챈트먼트 스펠 유캐스트 인크리스트 이걸로 갑시다 임프로 음킬 레벨 7입니다. 7. 엘레멘탈 어, 바디 같은 경우는 나쁘진 않은데. 음드래 카인드. 음익셉션적로그 무슨 인 크리처 유게임 오브 로잉 어빌리티 플러스 6 사이즈 보너스 스트렝스 4 사이즈가 되는 거고. 어 하지만 마이너스 있을 텐데. 크리스트 10피트. 이거 일단 합시 드래곤 이거 일단 드래곤 한번 가고요. 그다음에 홀리폴슨 매스, 홀드폴슨. 야, 이것도 아이스바디. 음, 임비지블리티. 매스. 레전드리프로포레이션 질병. 아, 이것도 근데 좋긴 한데 폴리머 프크레이터 변신시키는 어, 거고, 서머닝 그레이트 엘리멘탈, 서먼, 몬스터, 원발 스트라이크, 옥스로잉 스페이스, 웨이브 오브 엑스터시. 6자리인데, 6자리는 굳이 지금 7자리를 7자리로 써야지. 6자리 홀드 폴스 매스 엘리멘탈 바디. 핑거 n g e r of Death. 10 point damage for castle level. Target 42 seconds s u 1. 이거 별로 것 같은데? 베 a n i s h m e 어, 욕구 한번 가볼까? 홀드 l d 이게 뭐 걸려야 좋은 거고. 일단, 락킹 이니까 한번 해봅시다. 다음에 엔젠 제나초죠. 무조건 제나초입니다. 제나초에 제나초. 얘는 블라인드 파이트 음, 보너스 비 워터 인프로브 블라인드 파이트 됐고 아, 크레인 스타일 어택 놀안 돼요. 크리티컬 포커스 애브 트레인 레 코딩 페인 리시버 복스컨스테스 보너스 스톡팅 컴포머 리스 이걸 누르면 이제 무조건 크리스티컬로 가야 돼 크리스티컬 디플렉트로 y o 스 must have at least one of four in holding nothing. nothing. 이거로 갑시다. 크리티컬 포커스. 미밑잖아밀음 이걸로 갑니다 크리티컬 포커스요 소셜 소셜 같은 경우는 클레딕이죠 무조건 얘는 어, 살려야 한다 조금 클레딕입니다 인프로브 크리티컬 필요없어 파워택 필요없어 스펠 포커스도 필요없고 일단은 그러면 인프로브 크리티컬 아 아니 이거 저거를 저거를 할수 없는 이유가 음 데미지 룰을 올리는 건데 암호 포커스 백투백 블라인드 파이트 컴백 캐스팅 어 컴백 캐스팅 갑니다 컴백 캐스팅 어차피 저도 캐스팅을 해줘야 되니까 이 같은 경우 슬레이어죠 무조건 슬레이어입니다 포인트 블랭샷 필요 없습니다 아... 블러쉬 필요 없어요 클리브 전부 엑스퍼타이즈 닷지인데 얘도 마땅히 인듀어런스도 괜찮은데 어, 필요없어요 월실 어, 보너스 내추럴 필요없습니다 어, 프시션 스트라이크, 팀업 핏, 아, 이거 별로야. 울지프를 쓸게 아니기 때문에, 스킬 포커스, 이 필요 없습니다. 스텝 크리티컬, when you score c r i t 유 c a l 어플 you can only apply e 어 스틸 소울 잠깐만요. 티링, 티링 스틸 소울. 얘는 좀 강력하게 좀 올라가야 돼. 뭐 어차피 아처로 가는 거죠, 뭐. 아, 대단해, 대단해. 스냅샷. 인프로브 스냅샷. 웨폰 포커스. 스냅샷으로 갑니다. 스냅샷. 어, 투 보너스 하이랜드 언더그라운드 어반 데저트 사원 어, 하이랜드 하이랜드에서 어, 숲에서 언더그라운드 언더그라운드 합시다 언더그라운드 앰버 앰버 같은 경우는 위치입니다 위치 마녀예 마녀. 만염. 그냥 올려주라는 대로 올려주면 돼요. 야 이거 엄청난데. 그레이트 엘리멘탈 포커스 스냅샷은 필요 없어요. 그레이트 엘리멘탈 포커스 파이어 파이어로 갑니다. 우리 블루 아주 그냥 작사를 내는 거지. 큐어 크리스카운드. 이 컨조레이션 일찍 났죠. 네5 번. 오 번은 Cave 이거는 됐고, d 미네이션 a 홀드 몬스터 마인드 4 Hold Monster, Mind Fog, w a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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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가 있나? r 플렉트 라이트 l 드 g 브레이크 인첸트먼트 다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6레벨 6레벨 라이징데드가 있는데 라이징데드 에서 헬파이어레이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헬파이어레이 같은 경우도 나는 이제 엘레멘탈 포커스가 파이어기 때문에 나쁘지 않죠 자그 다음에 스펠 북을 봐야 돼 7까지 왔어요 두토부 막내라 오케이 그렇지 이게 중요하죠 홀리워드 아... 레스토레이션 그레이터 이 그레이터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아... 워드 오브 케어, 케어스 레조렉티드 야 레조렉티드도 있어 미스터 그레이션 챔피언 빅텀, 서클 오브 클레어리. 된거 같은데. 음, 야, 이런 것도 아 근데 얘는 그런 걸 쓰지 말고, 음. 어. 이거 합시다. 클래딕이면 클래딕처럼 살아야지. 서먼 휴지 엘리멘탈. 한번 봅시다. 트루스윙, 트루스윙 같은 경우는 다이아몬드 더스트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못해요. 콜리스마이트. 콜리스마이트 한번 넣어봅시다. 그 다음에 이거는, 어... 하나 있네, 하나. 또 하지 뭐, 두 개. 아 이거 뭐, 엄청 많구만이. 본 쉐이커. 됐 라면 됐고. 예. 아, 이거 얘는 또또 또 있네. 음. 프리덤 모먼트. 블레싱 오브 살라멘다. 쉴드 없던 필드보단 들어가고 딱히 쓸게 없어요 엠버 엠버 같은 경우는 어차피 됐어 일단 만들어 놓고 자, 맵을 봅시다. 아... 지금 내가 이쪽에서 들어왔고 There are many roads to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 100% 42 to do saving 윈드 클라. 아, 뭐 하는 거야? 뭐한테? 어? 응? 풀플라이트 3 야. 뭐 어떻죠? 아하. 끝났군. 별거 없군요. 갑시다. 리브 메뉴 일단, 여기랑 연결시켜 놓고, 여기랑 연결해 놓고, 트래블링 머천트. 아, 이거는 무조건 가봐야 돼요. 머천트는 레어 아이템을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항상 만나는 게 좋죠. 울트라서 아유 똑같은 거 파네. 이 새끼고. 플레임 오브 라이트 크로싱 보우. 아 이거는 자, 일단 해 보고 이거를 캔슬시키는 거예요. 아이보리 센터 암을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죠 라이벌 센터 암을 들어가는데 이게 참 웃긴게 저런 데를 들어가서 그 저거를 좀 풀어줘야 되는데 x 리 t6 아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저 정도면 잘 버텼다. 여긴가보다 아, 이제 가지마세요. 뭐천드 좋은 물건도 제대로 안 갖다 놓고. 오호라, 이게 이렇게 만나는 것 같은데, 그죠? 여기는 앞으로 가는 거고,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네. <laughs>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좀 캐스트를 좀 정리해갖고, 다시 공략을 해야 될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는 아이템이니다 아이템. 특별히 뭐가 있는 게 아니에요. 페이브가 있네. 들어가야죠, 어떻게요? 나 몬스터 하나 걸쭉한 거 하나 나오겠죠? 어, 야. 어? 야, 이거는 또. 내가 알수 없는 그게 없거든요 이 바... 어 잠깐만 아 그쵸 바위가 없어요 이거를 여기를 껴맞출 수 있는 여기 있나보다 아닌데 껴맞출 수 있는 저 판이 없어요 그걸 갖고 다녀야 되는 건가 어디서 빼갖고 그럼 그냥 가야 될것 같아요 여기는 아, 더 이상 갈 데가 없네. 어, 야, 여기 있어. 잠깐만. 이쪽으로 가봐야지. 여기 딱 막힐 것 같은데. 오, 된다, 된다. 여기구나. 오. 어? 들어갈 수가 없지. 떡떡 누구세요? 파라파라 혼자서 파라. 잘라 놓은구만. 야, 이제 컬옵션 거의 다 올라왔어. 왜 들어갈 수가 없지? 아, 이렇게 음... 오케이. 그럼 일단 들어가 봅시다. 디솔레이트 자! 여기가 이제 무슨 캐스트냐면 음, 미시 캐스트 같아요, 미시 캐스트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스펠북에 엔젤이 없어. 야, 이건 내가 모르지 않을까? 자, 여기 어디냐면, 어, 요겁니다, 요거. Go to mysterious place. 어, 엘렌드라와, 아, 엘렌드라가 이제 그 찾았어요. 이 필라라 폴에 있는 남쪽에 어, 이쪽에 가서 좀 어떻게 좀 확인 좀 해라는 그런 캐스트인데 잠시만요 오늘은 어요걸 여기까지 하고요 어, 그리고 다음 시간에 아, 내일은 그거 할 예정입니다 내일은 저기 뭐야 어, 대항시대 아, 대항시대를 할 예정이구요 음그 다음에 토요일날에는 이 패스파인더를 이 크루세이더 다음 걸 넘어가 볼게요 어, 한번 넘어가 보고 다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음 제가 보여드릴게 여기 보면요 음 보면 여기. 웨이스트랜드 랜드 가보면 리마스터 있거든요. 지금은 좀 비싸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라이벌이 있는데 어, 여기 보면요 어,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여기 보면 유저 한국 패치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가보면 한식구에서 이구 한글이 나와요. 야 이걸 한글로 할수 있다는 거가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거 웨이스트랜드 좀 좋아하시고 어, 음, 요거 한번 해볼만 하신 분들은 아, 어, 요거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거 이거 진짜 나름 재밌게 했습니다. 좀 하드코어한 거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한번 해 보실 만해요. 자, 어, 내일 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푹 쉬시고 어, 내일 뵙겠습니다.